아, 저희 집 칡소, 어, 제가 처음에 송아지 때 데려와서 지금까지 오늘 이제 세 번째 새끼 낳고 있어요. 세 번째 송아지 낳고 있는데, 음, 진통은 새벽부터 왔거든요. 새벽부터 왔는데 지금 좀 양수가 터진 지도 한 시간이 좀 지났고, 그래서 어, 자연분만이 가장 좋아서 좀 기다려줬는데, 어, 일단 지금 발도 안 보이고 이래서 어, 분만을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소도 좀 힘들어하고, 음, 음, 많이 힘든가 봐요. 어떻게 돼 있는지 좀 봐야지, 위치가. 어, 위치는 정상으로 돼 있네. 아, 송아지 살아있, 살아있. 어, 자, 치.
입, 입 움직인다. <laughs> 팔.
분만할 때 이 소줄을 묶을 때 여기 이 줄이 여기 높게 묶거나 이렇게 높게 묶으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사람이 도와주다 보면 소가 힘들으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밧줄은 어, 분만할 때는 항상 이 밑에 쪽 파이프에다가 어, 이렇게 걸어가지고 소가 넘어가더라도 매달리거나 어미소가 그러지 않게.
새끼 오니까 일어난다. <laughs>
아하, 황송아지네.
아, <laughs> 이 아쉬움은.
암송아지 나라 했더니 황송아지. 아, 그냥 뭐 잘 났어 이제.
구경 왔어? 다들. 출산 구경 왔어? 다들. <laughs>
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. 음, 이 칡소는 어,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어미처럼 이렇게 호랑이 무늬, 칡, 칡소 무늬 있지 않습니까? 특유의 무늬. 이런 무늬가 어, 어렸을 때 태어날 때부터 나타나진 않아요. 그 태어날 때는 일반 한우랑 어, 거의 털 색깔이 같아요. 이렇게 누렁이소, 누렁이소로 이렇게 태어나는데 어, 성장하면서 이제 제일 첫 번, 첫 번째로는 이 얼굴 쪽에, 얼굴 쪽에 코, 눈, 그 다음에 이, 이쪽에 이마, 이, 그 다음에 뺨 이쪽으로 서서히 이제 무늬가 바뀌는데, 통상 어, 제가 길러보니까 한 이 개월, 삼 개월 이때부터 무늬가 서서히 아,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물론 그 칡소 중에서는 어, 이렇게 어, 호랑이 무늬처럼 이런 무늬도 있지만, 가장 많지만 어, 무늬가 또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. 칡소의 어떤 유전 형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, 그냥 일반 한우처럼 그런 색깔도 있고, 아주 이제 까만 소도 있죠. 까만 칡소도 있고. 그런데 어, 요즘에는 이제 그래서 그 이 칡소 정액을 선발을 할 때, 종목으로 선발을 할 때 어, 아마 그런 색상을 가지고 태어나는 그 소들은 종목으로 다 제외를 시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얼룩얼룩한 무늬로 태어나는 어, 칡소 같은 경우는 어, 한 이, 삼 개월 전, 어, 이, 삼 개월, 생후 이, 삼 개월부터는 어, 얼굴부터 무늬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한 육, 칠 개월 이쯤 되면은 이제 전신에 어, 칡소 무늬가 나타나죠.
이게 지금 얘는 완전히 그 한우랑 똑같아요. 지금 오늘 태어난 거 보니까 색깔이나 이런 게. 근데 조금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여기 보면 발굽에서 조금 까매 보이는데 뭐 이런 거는 한우에도 좀 보이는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여기 비경, 예, 코죠. 예, 예, 비경에 비경이 좀 까맣게 나오는데 얘는 오늘 나온 애는 보니까 그냥 한우랑 똑같이 생겼네요. 어, 일단은 뭐 정상적으로 잘 태어났고요. 양수 터지고 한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서 어, 그래서 제가 어, 분만줄을 이용해서 그렇게 어, 분만을 좀 도와줬습니다. 어, 정상적으로 잘 클 것 같아요. 건강하게 잘 태어났고 몸에도 뭐 특이한 어, 이상이 없고 일단 수송아지를 낳았습니다 오늘. 자, 오늘 어, 칡소 뭐 좀 귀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칡소 송아지 태어나는 거, 어, 그 장면 한번 보여드렸어요.